런던의 밤 안개가 짙게 깔린 거리. 런던의 밤은 늘 차갑고 빅토리아 시대의 안개는 진실마저 삼켜버릴 듯했다. 오늘 밤의 공기는 유독 무거웠다. 노파의 낡은 아파트 문을 두드리는 탐정 제레미 스펜서. 그는 한 노파의 낡은 문을 두드리며 또 다른 퍼즐 조각을 찾고 있었다. 문을 조금만 열고 경계하는 노파. 무슨 일이죠, 탐정님? 노파의 목소리에는 경계와 두려움이 섞여 있었다. 그녀는 무엇을 감추고 있었을까? 레이디 에버네시의 실종 사건을 언급하는 스펜서. 레이디 에버네시의 실종 사건 때문에 여쭤볼 게 있어서요. 스펜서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그의 눈은 진실을 꿰뚫고 있었다. 노파가 으스스한 속삭임을 들었다고 증언했다. 누군가 저를 부르는 것 같았죠. 그 속삭임은 과연 누구의 것이었을까? 자정의 시계탑 종소리를 언급하는 노파. 자정, 시계탑의 종소리가 모든 것을 멈추게 한 그 순간. 모든 비밀은 그 시간에 시작되었다. 정원에 깜빡이는 불빛을 봤다는 노파. 에버네시 부인의 정원에 불빛이 깜빡였어요. 작은 랜턴 불빛. 그것은 희미한 희망이었을까? 혹은 불길한 징조였을까? 노파의 아파트를 나서는 스펜서. 스펜서는 노파의 증언을 곱씹으며 젖은 자갈길을 걸었다. 새벽 정원 산책. 단순한 습관일까? 그의 직감이 속삭였다. 에버네시 부인의 저택으로 향하는 스펜서. 그는 망설임 없이 발걸음을 옮겼다. 저택의 문은 굳게 닫혀 있었지만 진실의 문은 열릴 준비가 되어 있었다. 정원으로 이어지는 쪽문을 발견하고 들어가는 스펜서. 어둠 속에서 스펜서는 정원으로 이어지는 쪽문을 발견했다. 그곳은 마치 미로처럼 그를 이끌었다. 어둠 속에서 발이 걸려 넘어질 뻔하는 스펜서. 어둠은 그를 방해하려 했다. 무언가에 발이 걸려 넘어질 뻔한 순간 그의 심장은 경고를 보냈다.